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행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거늘 두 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사도행전 십구 장의 두 번째 단락을 봅니다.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던 이제 바울이 에베소를 지나서 이제 유럽으로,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가서 이 차 여행 때 세웠던 교회들을 아가야 지방에 있는 뭐 그 고린도라든지 아덴이라든지 이런 지역을 좀 다 돌아보고 나서 로마까지 갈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에베소에 있는 아주 큰 아데미 신전이라고 하는, 이 당시에 이 온 튀르키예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이 아데미 신전이에요. 지금도 이 에베소에 가면 그 세죽이라고 하는 시청 앞 광장에 이 신전이 지금도 있다고 해요. 제가 직접 가서 본 건 아니에요. 인터넷에 보니까 <laughs> 나와 있어요. 아, 그럴 만큼 이 아데미 신전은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곳이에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이 아데미 신전에서 어, 순례하는 사람들에게 또 이제 해마다 축제가 있거든요. 이 아데미 신전으로부터 시작해서 에베소시를 한 바퀴 다 돌고 그리고 나서 어, 막, 어, 큰 잔치를 벌이는 건 축제가 있, 있는데 그때 사람들이 이제 막 몰려오는 거죠. 그 사람들에게 그 아데미 신상, 어, 이 차, 이렇게 뭐 휴대할 수 있는 신상, 은으로 만든 그런 이제 신상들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제 생계의 위협을 받는다라고 이제 하면서 바울을 공격하는 이제 장면, 그리고 어, 바울을 잡진 못하고 그 동역자들을 잡아다가 원형극장에 몰고 들어가서 해하려고 하는, 그리고 이제 거기서 한참이나 어, 소요를 벌이고 있는 그런 사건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음, 이 일이 있은 후에, 여기 이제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 어, 이제 에베소에 있는 어떤 마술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성령의 권능을 이용하려고 했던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 물러가고, 그리고 이제 말씀이 더욱더 흥왕해졌다라고 하는 이제 기록 이후에 아, 다시 바울의 이야기가 다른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여기 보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아주 중요한 단어를 빠뜨렸어요.
근데 아, 이제 헬라어 성경을 읽어보면 영어 성경만 해도 대부분의 영어 성경들이 이 단어를 포함해서 번역을 했어요. 혹시 영어 성경을 가지고 계시다면 오늘 요 이십일 절을 한번 열어서 보시면 그게 뭐냐 하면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서 예루살렘에 가기로 하고 나중에는 로마까지 가야겠다라고 했던 그 계획은 바울이 그냥 세운 게 아니고 성령 안에서 세웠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 성령 안에서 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어, 어떤 번역은 성령에 이끌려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성령 안에서 결심했다. 성령 안에서 계획을 세웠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무언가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그를 예루살렘과 로마로까지 가게 했던 것. 물론 이제 로마는 자기 스스로 간 게 아니고 붙잡혀서 죄인의 몸으로 가게 되지만 어쨌든 예루살렘으로 간 거. 우리 이제 지난 주일 설교 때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을 보았잖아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 이런 표현이 있는 거죠. 그게 이미 십구 장 이십일 절에도 성경에는 나와 있다. 우리말 성경에는 좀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걸 제가 좀 말씀드리면서 어쨌든 바울이 어떤 계획을 세울 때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혹은 그 마음에 들어온 어떤 분명한 확신과 이런 걸 이제 따라서 하는 거죠. 자, 그런 이야기 우리가 좀 다시 살펴보고, 자, 이십삼 절 이하에 이제 그 소동이 등장합니다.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아마 이제, 어, 이 지금으로 말하면 조합 있죠, 조합. 노동조합 같은 거. 그러니까 이제 조합이 있는 거예요. 그 조합의 우두머리 같아요. 그러니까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그 은장색으로 번역되어 있죠. 여기가 은세공업자예요. 우리식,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은세공업자의 이 이제 조합이 있는 거고, 그 조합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바울이라는 사람이 온 동네 다니면서 이상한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 보니까 손으로 만든 거 다 우상이라고 그거 못하게 한다더라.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냐? 우리 생계가 이제 걱정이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거 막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그 조합원들을 아, 이제 막 추동해서 이 바울과 바울 일행의 사역을 방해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십오 절에 보면 자기의 우리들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다시 말하면 이렇게 은으로 뭘 만들어서 이걸 가지고 이 아데미 신전에 오는 사람들에게 이걸 팔아서 생계를 얻는 건데 이거 못하게 하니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이십칠 절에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들의 위험이 되는 것을 더 확장해서 이 아데미 신전에도 결국은 위험이 되는 거, 이 아데미 신, 우리가 다 섬기는 이 아데미 신도 결국 무시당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아데미 신전이 엄청나게 크고 어, 지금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아데미 신전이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일곱 번이나 불이 났는데 그 자리에 똑같이 다시 지었다. 이, 이 지금까지 보면 어, 그 당시 최초로 지은 대리석 건물이었고 길이가 백 미터가 넘는, 폭이 이십오 미터가 넘는 어마어마한 신전이잖아요. 이게 그 고대 세계에 어떻게 이런 걸 지을 수 있었을까? 이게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그만큼 이 에베소와 아시아 지역에, 튀르키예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섬겼던 신이에요. 근데 이 여신이거든요, 아데미가. 여신, 풍요의 여신. 그래서 이 신상을 보면 이, 이 아데미 여신의 이 가슴이 스물네 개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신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 고대 사람들은 어, 다산, 그다음 풍요 이거를 늘 이제 기원하면서 어, 이 어, 신전에서 여성 사제들과 성관계를 어, 음란하게 맺는 것이 그 의식이에요. 그러니까 온 동네 남자들이 다 거기를 가는 거죠. 아주 문란하고 뭐 이, 이 규모가 어마어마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에 위험이 있다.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이, 이 아데미 신전 때문에 먹고 살고 아데미 신전을 통해서 우리가 풍요와 다산 이런 걸 누리고 있는데 이거 이제 못하게 되니 이건 큰일이다. 이러면서 이제 문제를 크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그러면서 어, 이제 그 신의 이름을 외치고 그러면서 이제 함께 동역하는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서 이제 원형극장, 여기 연극장으로 번역했는데 원, 원형극장으로 달려 들어가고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막 위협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런데 거기 보니까 이 삼십오 절에 보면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서기장이라고 하는 건 그 에베소 시의 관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기 가운데서 이 사람들을 구해내고 돕는 사람이 누구냐? 공교롭게도 그 사람들을 돌보아야 하는 그 시 공무원, 지금으로 말하면 그 사람이 와서 돕는 거예요. 무리를 진정시키면서 아니 이렇게 시끄럽게 할 일이 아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게 뭐예요? 이미 우리 이 도시는 아데미와 제우스 신의 그 신전지기처럼 어, 이, 이걸 우리가 하고 있는 도시다. 다 알지 않냐. 어, 그러면서 가만히 있어서 경솔히 하지 말아라. 그래서 신전 물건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여신을 비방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사람을 이렇게 붙잡아다가 함부로 할 수 있냐. 그러다가 우리가 이 아데미 신과 제우스 신에게 오히려 벌을 받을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 논리를 전개하면서 나중에 정식으로 문제가 있다면 정식으로 재판 날도 있고 총독에게 요청해서 문제를 제기하기도 하고 그렇게 정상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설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 이제 사람들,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위협이 되고 그것이 손해가 되어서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고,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방해하는 세력들을 제압하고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유리하게 돕는 그런 사람들이 꼭 예수님의 제자나 혹은 믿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게 돼요. 오히려 이 에베소시의 공무원, 그죠? 다시 말하면 이제 로마의 관료죠. 그죠? 이 로마 제국의 이제 식민지니까 로마의 관료가 오히려 바울을 돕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참 다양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혹은 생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는 것을 알게 돼요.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데 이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기도 한 거예요. 그냥 저쪽 편 사람이기도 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기도 하고 때로는 바울을 박해하는 그 무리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 뭐 다양한 방식, 다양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돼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고, 그 사명 감당하는 것이 지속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는 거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런저런 방식으로 이런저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돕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건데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참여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일을 해 나가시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실까요? 다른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은 기쁨이고 특권이고 감사로 할 일인 거죠. 왜냐하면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이, 우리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이, 시편 팔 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사람이 무엇이관데 하나님의 이 창조를 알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가? 인간이 무엇이관데 도대체? 그 말은 뭐냐 하면 우리 인간은 너무 한이 없이 약하고 부족하고 하나님 창조하신 온 우주를 비교해서 보자면 정말 보잘것없는 먼지 같은 존재라는 거잖아요. 제가 어제 저녁에 웨슬리의 설교를 한 편 읽었는데 그 설교의 본문이 바로 시편 팔 편의 본문이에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너무너무 연약하고, 그러니까 크기로 봐도 하나님이 피조하신 온 어, 이 지구상에 있는 이 큰 무리 혹은 이 지구 혹은 우주보다 작은 존재고, 생명도 어마어마한 이 우주 역사에 비하면 아주 작은 짧은 칠십 년, 길어야 팔십 년, 뭐 우리 성경에 그렇게 나오죠. 오늘 이 시대는 백 세 시대라고 하니까 뭐 가끔 백 세까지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 인생이 그렇게 짧아요. 그런데 영원하신 하나님이 오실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잖아요. 그런 인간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이 그런 인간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그 이야기를 하는 설교를 어제 읽었는데, 자, 오늘 말씀에 복음을 전하는 거, 이거 우리가 억지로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라 우리같이 그렇게 보잘것없고 미, 미약하고 먼지 같은 존재인 우리가 그 영원하시고 그 광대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한다는 거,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는 거죠. 아, 우리가 도대체 뭐길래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에 우리를 포함시켜 주시고, 우리가 뭐길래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일에 동역자로 우리를 사용하시냐고요.
그러니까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건, 그리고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드라마에 조연 배우로라도, 아니 엑스트라라도 쓰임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일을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어떤 삶의 위치에 있든지 간에 이 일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인정하면 우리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위대하심, 우리의 보잘것없음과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을 비교해 본다면 우리 존재가 얼마나 값지고 가치 있는 존재로 변화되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거고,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광대하심을 찬양하고 전하는 삶은 어마어마한 특권이고 어마어마하게 영광스러운 일이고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기쁨의 일이라는 거죠. 우리가 왜 좋은 직장 취업하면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우리 자녀들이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너무너무 좋고 막 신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직장에 공짜로 취직한 거거든요. <laughs> 나쁘게 말하면 낙하산이지 뭐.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를 낙하산으로 <laughs> 보내신 거예요. 그럴 만큼 우리는 어마어마한 존재가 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값지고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이 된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마주하는 환경에 굴하지 않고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누군가 우리를 공격하고 박해하고 모함하는 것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그 일을 내 삶의 자리에서 감당해 나가는 거죠. 이것이 바울에게서 보고 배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아데미 신전을 지키기 위해서, 아니 더 정직하게 말하면 자기들의 생계가 위협당하는 사람들이 일으키는 그 폭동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로마의 관료를 통하여서 바울 일행을 지키고 보호했던 것을 바라보면서 또 그런 위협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선포했던 바울과 동역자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이야기를 지금도 온 세상에 들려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 그 하나님의 꿈, 거기에 동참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베소의 거대한 우상 신전, 아데미 신전에 우상들을 만들어 팔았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복음이 전해지면 자기들의 생계가 위험해지기 때문에 바울과 바울 일행을 공격하고 그들을 위협했던 사건을 바라봅니다. 그러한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한 서기장을 통하여서 그 바울 일행을 살려주시고 안전하게 이끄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우리가 예측하기 어렵기도 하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주저함 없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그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삶을 오늘도 우리가 살아내기로 결심합니다. 주님, 보내시는 사람들과 또 일어나는 사건들과 또 들려주시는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숙제가 아니라 엄청난 특권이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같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할 수 있는 가장 존귀하고 가장 위대한 일인 것을 기억하며 기쁨과 감격으로 이 일을 오늘도 감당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부활의 능력과 소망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살아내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소서. 질병과 연약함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자연재해와 가난과 억압으로 고통당하는 지구촌 이웃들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교회학교 교사들에게 가르침의 은사를 주시고 그들의 삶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